친구들 안녕! 오랜만이에요. 네, 지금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서요. 오늘은 너무 더워서 선생님이 지금 새벽에 촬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아주 많이 늦은 시간이에요. 네, 좀 잠이 오긴 하지만 그래도 즐겁게 촬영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은요, 우리가 뭐에 대해서 배울 날이냐 하면은요, 여기에 나와 있는 대로, 네, SHR, 네, S로 시작하지만, 네, SHR 소리가 들어가는 글자로 되어 있는 단어를 공부해 보기로 할게요. 그럼 먼저 여기에 지난주에 우리 첫 번째 줄 했죠? 첫 번째 줄은 아, 음, 스, 이, 올, 드. R 소리는 입을 우 상태에서 혀를 뒤로 꼬부리라 했죠. or, 네, or, d 이렇게요. 네. F, 네, F, F 이 소리는요, 윗니를 아랫입술, 윗니를 가지고 아랫입술을 지그시 물어요. 이런 상태에서 바람을 위로 뿜어요. 이렇게요. 네, 그래서 F, E의 TH 소리는 두 가지예요. 네, 어떻게 하냐 하면은 S, S, S 이 소리 하고요. D, D, D 이 소리 하고요. S, S, S 이 소리는요, 앞니 사이에 혀를요 빼밀어요. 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위로 바람을 뿜어요. S, S, S 이렇게요. S, S, S. 네. 그러면 TH가 D 이렇게 될 때는 목에다 힘을 주세요. The, the, the 이렇게요. 위에 드는 가볍게 D, D, D. TH가 D 소리 날 때는 둔탁하게 위에 D 소리보다는 둔탁하게 the, the, the 이렇게 소리가 나죠. 그러니까 소리에 따라서 글자가 달라졌다 하는 걸 알고 철자 쓸 때 주의해서 쓰면 되겠죠. 그 다음 트, 트, 트. 그 다음 은, 은, 은. 네, 영국 파닉스는 느, 느, 느 이렇게 나간대요. 미국 파닉스는 은, 은, 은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C, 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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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그 다음에 O는 단모음의 오 소리는 어디서 소리 내냐 하면은요, 혀를 가지고 천장을 훑어서 가면은 뒤쪽에 가면은 물렁물렁한 곳이 나와요. 연구개. 거기에서 아 소리를 냅니다. 네, 아라고 소리를 냅니다. 그럴 때 입을 아래 위로 좀 더 벌려서 어 이렇게 소리를 냅니다. 그러면 입 모양은 오, 입 모양에서 자, 한번 해봅니다. 어, 네. 이렇게 이 입을 많이 벌려야 돼요, 속을. 그래서 어, 네, 어, 이 소리를 내야지 앞에서 아, 아, 이 소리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저기 위쪽에서 깊은 곳에서 아라고 소리를 냅니다. 입 모양은 오, 입 모양 해봅니다. 시작. 어, 네. 그래서 핫 할 때요. 핫도그 할 때 핫 있죠. 그때 한번 핫이라고 소리 내봅니다. 허, 예, 이 소리입니다. 핫, 이 소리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그러면 개 할 때는 영국 파닉스는 어떻게 돼요? Dog, dog 하죠. 그럼 미국 파닉스로 한번 해볼까요? Dog, 네, dog, 네, dog. 잘했습니다. 자, 다시요. F, E에 I는 E에 I는 E에 빨리 하면 E, 네, F, E에 D, S, T, N, K, O. 네. 그러면 여기 오늘 배울 SHR로 시작하는 단어에 대해서 한번 해볼게요. 여기 SH 소리 있잖아요. SH 소리는 쉬. 친구들 어렸을 때 엄마가 친구들 오줌 누일 때 하던 소리 있죠. 쉬 하던 그 소리예요. 쉬. 네, 그래서 쉬 R 사운드 넣어서 슈르 슈르 이에 음프 shrimp. 네, 슈르 이에 음프 shrimp. 네, shrimp. 그 다음 슈르 에드 shred. 네, 슈르 에드 shred. 슈르 에 이에 은크 shrink. 슈르 이에 은크 shrink. 슈르 어브 shrub. 네, 슈르 어브 shrub. 네, 슈르 어그 shrug. 슈르 어그 shrug. 슈르 이에 어 shrill. 슈르 이에 어 shrill. Shrimp 새우죠. 우리 햄버거 사러 가서도 shrimp 버거 주세요 이렇게 말하죠. 네, 새우버거 주세요. 그 다음에 shred, 이거는 오 길고 가는 조각, 종이도 길고 가는 조각, 아니면은 채를 썰어서 엄마들이 무 같은 거 채 썰면은 아주 가는 조각이 나오죠. 그런 것도 shred. 그 다음에 채를 썰다 하는 것도 shred. 예. 그 다음에 shrink, 이게 확 줄어드는 걸 shrink라고 해요. 세타 같은 거를 건조기에다가 <laughs> 넣었다. 그러면 옷이 확 줄죠. 그럴 때 shrink라는 말을 써요. 네, 그 다음 shrub. shrub은 관목을 얘기하는데요. 이따가 우리 단어 공부할 때 그림을 실제로 보면 이게 관목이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어요. 네. 그 다음 shrug. shrug는 어깨를 이렇게 하는 게 shrug죠. 그런데 또한 스웨터하고 그 다음에 shawl 있죠. 이렇게 어깨에 이렇게 두르는 셜이죠. 그 셜하고 스웨터하고 합쳐진 옷을 또한 shrug라는 말을 써서 해요. 그 다음에 shrill, 이거는 날카로운 소리를 내는 거, 쇳소리를 내는 거, 그런 거를 shrill이라고 말을 하죠. 그러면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이 단어를 그림으로 한번 보고 한번 써보도록 하죠. 자, 단어입니다. 그림을 찾아보니까요, 새우가 이렇게 빨강새우, 노랑새우, 파란새우 있는 거 처음 봤어요, 선생님은. <laughs> 네. 보통 우리가 갈색으로 된 새우를 많이 보다가요, 이렇게 색깔 있는 새우는 처음 봤죠. 네. 어쨌든 shrimp. 네, shrimp를 한번 해볼까요? 슈르, 이에, 음, 프, shrimp. 여기 지금 닭고기를 삶은 닭고기가 있는데요. 그걸 이렇게 조각조각 이렇게 잡아당겨서 조각조각 만드는 거죠. 이런 걸 shred, 네, shred, shred, 네, shred. 여기는 선생님이 이거 만들게 하는 거 본 적이 있어요. 이 아트, 네, shrink art인가 봐요. 이게 플라스틱에다 그림을 그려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 크기, 커다란 크기에 있는 걸 전기 오븐에다가 9번인가 굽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주 조그만한, 네, 액세서리가 나오면서 이렇게 액세서리 만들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얇은 플라스틱이었는데 거기 위에다 그림을 그리고 그 다음에 오븐에다가 9번인가를 구워요. 선생님 이거 굽는 거는 몇 번인지 잘 모르겠어요. 하여간 구웠어요. 굽고 나니까 이렇게 단단한 플라스틱, 약간 두꺼운 플라스틱이 되면서 여기 shrink 이렇게 확 줄어들잖아요. 그래서 이런 예쁜 액세서리가 탄생을 하더라고요. 이런 아트 기법으로 해서 귀걸이, 그 다음에 목걸이도 있고, 그 다음에 가방에 달고 다니는 열쇠고리도 만들고, 선생님도 열쇠고리 선물 받았거든요. 네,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걸 shrink, 네, shrink.
Shrimp, shred, shrink. 여기 보면 17개의 awesome bush and shrub, shrub 돼 있잖아요. 관목들이 있대요. 여기 관목으로 이렇게 조각 작품처럼 만들어 놓은 관목이 있어요. 이렇게 돼 있어요. 네, 그러면 shrub 한번 보죠. 네. 그 다음 여기 옷 예쁘죠? 아까 으쓱, 어깨를 으쓱하다 하는 말 있었죠? shrug. 근데 이게 뭐라 그랬죠? 뭐라고요? 스웨터하고 어깨에 걸치는 셔하고 합쳐진 윗옷을 얘기한다 그랬죠? 그래서 이렇게 예쁜 모양이 됐죠? shrug, shrug, 그 shrug. 자, 여기요. 쇠소리 같이 아주 날카로운 소리를 내는 걸 얘기하는데 그 대표적인 걸로 선생님이 호루라기를 가져왔어요. 호루라기 소리를 내면 삐리릭 하고 아주 높은 소리가 나죠. 날카로운 소리가. 그래서 shrill, shrew, e, o, shrill. 네, shrug, shrug, shrill. 네, 그러면 우리 이 단어를 가지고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보아요. 문장을 한번 읽어보고요. 네, 조금 어려워졌지만 그래도 문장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해요.
자, 오늘 배운 단어는 붉은색으로 선생님이 해놨어요. 네. Shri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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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rimp. 네. Shrank, shrank, shrank. 그리고 여기에 위에 줄이 있는 건 이름대로 소리를 내라고 했죠. 그래서 플, AY가 오면 A로 소리가 나요. 그래서 play, play, A니까 play, 네, play. 그 다음에 roll, roll, 예, roll, O 소리가 난단 말이에요. roll. 그 다음 play, play. 그 다음 자음 옆에 이가 오면 이로 소리가 나요. 그래서 장모음 이로 소리 나요. 허, 이, he, he. 그 다음 clothes, 예, clothes. 만약에 es가 없으면 cloth 이렇게 되겠죠. 그때는 단모음, 이거는 장모음으로 소리가 나요. Clothes, 네, he clothes 이렇게요. 그러면 문장을 한번 읽어볼게요. 전체적으로 한번 읽어보고 그 다음 한 문장씩 살펴보기로 하죠. Dan decided to play the role of shrimp in the play. First, he washed the dirty shrimp clothes. He took his clothes out of the washing machine. Sadly, they shrank. Oh my gosh.
Dan decided to play the role of shrimp in the play. 여기에서 네, 여기 보면 play에 ay가 오면 a로 소리가 나요. 그래서 play, play의 L 사운드를 가볍게 play. 네, Dan decided to play, Dan decided to play the role of shrimp in the play. Dan은 결정했어요. 나가기로 했어요. Play, 역할을 하기로 했어요. The role of shrimp, 새우 역할을 하기로 했어요. In the play, 연극에서. 이 극에서 새우 역할을 하기로 했어요. Dan decided to play the role of shrimp in the play. First, he washed the dirty shrimp clothes. 이제 여기에서 washed the 이러니까요. 앞에 the가 생략이 돼요. 그래서 first he washed dirty shrimp clothes. First he washed dirty shrimp clothes. 먼저 그는 더러운 새우 옷을 빨았어요. He took his clothes out of the washing machine. He took his clothes out of the washing 하지 말고요. Washing 하라 했죠. Washing machine. He took his clothes out of the washing machine. 그는 꺼냈어요. 자기 옷을 어디에서? Washing machine, 세탁기에서 자기 옷을 꺼냈어요. He took his clothes out of the washing machine. Sadly, sad, sadly, they shrank. Sadly, they shrank. 네, sadly, 슬프게도 they, clothes가 말이에요. Shrank, 줄었어요. 옷이 줄었어요. Oh my gosh. 이런 일을. <laughs> Oh my gosh. Sadly, they shrank. Oh my gosh. 한 번만 읽어보고 마칠게요. Dan decided to play the role of shrimp in the play. First, he washed the dirty shrimp clothes. He took his clothes out of the washing machine. Sadly, they shrank. Oh my gosh.
아, 친구들 문장 읽기까지 해보니까 어땠어요? 많이 어려웠어요? <laughs> 네. 그래도 날씨가 아주 덥고 그래도 친구들 씩씩하게 즐겁게 살 수 있죠? 네, 그러면 선생님하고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